창세기에 대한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창세기를 그냥 오래된 신화나 옛날 이야기 모음집 정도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는 사실 우리와 함께 걷는 하나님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서사시, 그 장대한 시작이거든요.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창세기가 그냥 단편적인 이야기들을 흩어놓은 책이 아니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의 아주 강력한 주제를 향해서 달려가는 한편의 거대한 서사시라면 어떨까요? 바로 이 관점으로 창세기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바로 이겁니다. 창세기의 핵심은요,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동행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더 중요한 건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정말 끈질긴, 포기하지 않는 계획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야기의 첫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든 것이 완벽했던 그 시작이 대체 어떻게 깨지게 된 건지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만드셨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형상이라는 히브리어 단어, 첼렘이요. 사실은 그림자라는 뜻에 훨씬 더 가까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림자가 본체 없이 혼자 존재할 수 있나요? 절대 안 되죠. 바로 이겁니다. 이 단어 하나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인간은 애초부터 하나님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 창조의 순서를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아무렇게나 마구잡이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정말 놀랍도록 질서정연하죠. 처음 삼 일 동안은 말하자면 무대를 만드신 거예요. 공간을요. 빛과 어둠, 하늘과 바다, 그리고 땅. 그리고 그 다음 삼 일 동안은 그 텅 빈 무대를 완벽하게 채워나가신 거죠. 이 모든 게 결국 인간과 함께하기 위해서 아주 세심하게 준비된 완벽한 세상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완벽했던 관계가 깨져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떤 거였는지 이 구절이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뭐라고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바로 직전까지 그렇게 친밀하게 함께 거닐던 관계가 순식간에 두려워서 피하고 숨어야 하는 관계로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여기서 낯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파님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문자 그대로 얼굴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다는 건 그냥 숨바꼭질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던 그 가장 깊고 인격적인 관계가 완전히 끝나버렸다는 정말 비극적인 선언인 셈이죠.
그럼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하나님과 단절된 인류는 이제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려고 해요. 그 시도의 정점이 바로 우리가 아는 바벨탑 사건이죠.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우리의 이름을 내자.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영광을 좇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망가져버린 세상. 하나님은 이걸 그냥 보고만 계셨을까요? 이제부터는 이 깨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극적인 전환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흩어져 버린 온 인류를 상대하시는 대신에 딱 한 사람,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부르세요. 그리고 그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동행의 여정을 시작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거대한 실패의 잿더미 속에서 아주 작은 씨앗 하나를 통해 구원의 이야기를 다시 써내려가기 시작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랑 맺은 언약은요, 당시 기준으로 보면 진짜 말도 안 되게 파격적이었어요. 고대에는 언약을 맺을 때 쪼갠 동물 사이를 양쪽 당사자가 같이 지나갔거든요. 약속 어기면 나도 이렇게 쪼개져 죽겠다, 뭐 이런 의미죠. 근데 여기선 이상해요. 아브라함은 깊이 잠들어 있고 횃불로 나타나신 하나님 혼자서 그 사이를 지나가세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 약속의 성공 여부는 인간의 노력이나 순종에 달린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전적으로 하나님의 신실함에 달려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선언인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걸 책임지시겠다는 거죠. 물론 이 동행의 여정이 늘 꽃길만은 아니에요. 야곱의 인생을 보면 그게 정말 잘 드러나죠. 처음 베델에서 형을 피해 도망칠 때의 야곱을 보세요. 하나님한테 만약 저와 함께 해주시면 하면서 조건을 걸죠. 일방적으로 약속을 받기만 하는 좀 수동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수십 년이 지나서 얍복강가에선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이제는 절박하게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을 해요. 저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절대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외치죠. 하나님한테서 뭔가를 받는 관계에서 하나님 자체를 붙드는 관계로 바뀐 거예요. 동행이라는 게 바로 이런 치열한 씨름을 통해서 깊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 기나긴 회복의 여정이 맺은 열매가 놀랍게도 유다를 통해 나타납니다. 기억나세요? 예전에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리자고 했던 사람이 바로 유다였어요. 그런데 그런 그가 이제는 다른 동생 베냐민을 위해서 차라리 제가 대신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무릎을 꿇어요. 한 사람을 팔아넘겼던 그가 이제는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기 자신을 던지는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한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걸어온 여정이 만들어낸 기적 아닐까요? 자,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으로 왔습니다. 이 동행이라는 창세기의 핵심 주제가 요셉의 삶을 통해 어떻게 그 절정을 이루는지, 그리고 어떻게 미래를 향한 약속으로 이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의 인생 정말 파란만장하죠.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살이까지. 그런데 성경은 이 모든 고난을 겪은 그의 삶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여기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건 고난이 없는 편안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고난의 한복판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 그게 바로 동행의 진짜 의미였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그 모든 비극적인 일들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더 큰 그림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형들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인간의 최악의 실수와 악함조차도 사용해서 결국에는 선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게 바로 창세기 전체를 꿰뚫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창세기는 드디어 약속의 땅에 도착했다 하고 끝나지 않아요. 오히려 요셉이 자기는 결코 보지 못할 그 약속의 땅으로 자기 뼈를 가져가 달라는 유언을 남기면서 끝이 나죠. 이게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 어쩌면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이 위대한 여정은 한 세대에서 완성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미래의 약속을 향해 계속해서 이어지는 우리 모두의 끝나지 않은 이야기라는 걸 보여주는 건 아닐까요?